개혁신당이 이십사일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한 공세를 이어가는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를 향해 그러다 이재명 대통령도 갈아치워지게 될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개혁신당 이동훈 수석 대변인은 이날 오전 논평에서 정 대표가 대통령도 갈아치우는 마당에 대법원장이 뭐라고라며 조 대법원장을 또다시 몰아세웠다며 권력의 편의와 필요에 따라 사법부 수장을 갈아치우겠다는 태도는 민주주의 기본 질서를 무너뜨리는 폭거라고 말했습니다. 이 수석 대변인은 정 대표는 이승만, 박정희, 전두환, 노태우, 이명박, 박근혜, 윤석열 등 역대 대통령들을 거론하며 국민이 다 갈아치웠다고 했다라며 그러나 국민의 심판은 어디까지나 헌법과 법치의 테두리 안에서였다. 국민의 주권 행위였지 정당이 제멋대로 권력을 휘두른 결과가 아니었다고 말했는데요. 그러면서 민주당식의 갈아치우기 정치는 결국 자기 당 대통령인 이재명까지 집어삼킬 자가당착의 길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 수석 대변인은 또 민주당은 확인도 되지 않은 회동설을 빌미로 초유의 청문회를 강행하려 한다며 경고합니다. 이런 정치가 계속된다면 국민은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을 갈아치울 것입니다. 라고 덧붙였습니다.